따라가, 따라가.
아, 우리가 지고 있는 거야?
어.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그래야 텐션이 오른다고. 어? 아이고.
아우, 잘했다.
아, 오늘은 나도 메이드가 안 좋아가지고 뭐라 뭐라 못하겠다. 레이업을 놓치다니. 오! 좋아! 올려버려! 아유! 돌아와! 아!
그렇지.
우리 첫 게임 이겼나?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 동점이었나? 태양이! 아유! 하나 들어갈 때 됐는데! 슛이 안 좋지 뭐. 머리도 감고 안 13초. 오! 종호야 나이스! 오! 배치기 배치기! 민성이! 후! 예! 카운트 좋아 좋아.
3점, 3점.
8점 8점.
아, 까비. 뒤에도 손들지 마, 뒤에서.
와, good D! 우! 안돼. 좋아. 가자 창규야, 가자 창규야. 로우 투입. 16초, 15초, 14초, 13초. Nice 패스. Good shot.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어우.
오, good D.
오, 손희정!
오, 넣나? 오!
와, 태환이 변태 같은 바지 입더니 잘한다.
잘한다. 생긴 것도 약간 정자왕처럼 생겼어. 근데 리버스. 오! 오, 안 돼! 너무 파울이다, 너무 파울. <laughs>
<laughs> 저희 오늘 이거 히터 쓴 거예요?
아니.
저거 가지고 오기 그래도 잘했다. 그죠?
잘했어. 나이스야, 나이스. 회사에 갖다 놓고 하는 거야? 저거?
아니요, 저거 집에서 쓰는 거예요. 집에 화장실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아, 집에서 화장실에다가.
네.
좋은데?
화장실 샤워할 때 저거 틀고 하는데 오늘 갖고 왔어요.
아, 까비! 나이스. 8초! 7초! 와, 좋아, 날리고!
들어왔다. 아이고.
까비! 나이스, 14초.
바로 리모텍. 아니. 그래. 오케이. 까비. 아.
아! 왜 이래? 야, 에어볼은 아니지. 나도 할 말이 없다. 코너 3점, 에어 2개. 오오오오오. 오, Jesus. 괜찮나? 나 뛰어야 되나?
아, 파울이 아니야.
<laughs> 뭐야? 오! 3점 차야. 3점 차입니다.
수비 하나, 수비 하나.
동아야, 맞출 때 빨리 선택해. 애매하게 간판 소리까지.
바보, 바보! 까비! 아, 오늘 그래. 에이. 대박이. 3. 아유. 조졌다. 내 전염병이 옮은 것 같아. 어떡하지?
야, 에어볼이요? <laughs>
조졌어. 아니다, 내가 옮은 게 아닐 수 있어.
아, 여기서 얼문 걸 수도 있어요. 맞아.
여기 와서 옮았어, 지금.
맞아, 맞아.
아, 좋아.
오케이. 공격 하나, 공격 하나.
형규 하나 해주나? 정우 형, 유아.
쭉 가, 쭉 가.
태연이 하나 해주나?
아, 이건 없다. 우와!
우와!
없는 줄 알았는데?
드디어 하나 들어간다. 3점 차, 3점 차.
괜찮아. 막쿼터에 제가 역전당해서 끝났고.
좋은 시나리오야. 한 번 이겼어.
늦었어, 늦었어. 잘 죽였다, 잘 죽였다.
어? 아!
아, 까비.
아! 5점 차. <laughs> 귀엽네. 귀엽네, 귀엽네. 좋아. 오! 오!
아, 좋았다.
아우! 들어가나?
없다.
아유!
야, 너 왜 노코너 에어볼이야. <laughs>
중간이 없노.
1분 1분. 배드 없이에요?
응?
배드 없이에요?
아니, 방금 실수.
오케이. 아, 혹시나 아까 땅에도 흘려가지고.
<laughs> 5점, 5점. 5점 차. 헤이 헤이, 서희석 저 새끼 또. 아하, 아!
까비, 괜찮아.
자, 하나 하자, 하나 하자. 13초, 12초, 11초, 10, 9, 8, 7.
14초.
5, 에이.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에이.
5초.
5초.
죽어도 왼손으로 안 쏘는구나.
2.
아이.